사주를 넣어서 봐야지 이 사람이 복이 있다, 복을 갖고 왔다, 없다를 알지. 내가 내려놓고 나면 다 풀리게 돼 있어. 내가 순한 쪽으로 가면 다 순하게 가게 돼 있고, 신뢰도가 쌓여지면 복은 저절로 오게 돼 있어, 부부지간에. 안녕하세요. 양산의 선선궁 1000명의 달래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있겠죠.
맞습니다.
반갑습니다.
양산에서는 이제 명패, 선성공이랑 명패를 걸고 활동을 하고 계시고, 1000명 누구나 알고 있죠.
예.
전화점사 어플에서 선생님께서 이제 달래 선생님으로 활동을 하고 계십니다.
예.
오늘 가져온 주제는 남자복이 있는 여자 그리고 남자복이 없는 여자의 특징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도록 할 거예요.
특징?
네, 뭐 선생님 풀이적으로 말씀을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간상. 요즘에는 못생기면 다 바꿔.
성형들 많이 하죠.
그렇지.
네.
코가 복이 없다 하면 코에다가 또 해.
음, 음.
눈이 눈꼬리가 좀 처져서 복이 없다 또 해. 입 다 해. 그렇기 때문에 간상으로는 판단을 못 해. 복은 아까도 앞편에서도 갖고 왔다 했지.
어,
요 안에 다 들어가 있다 했잖아. 그지?
음,
복은 내가 갖고 온 거야. 복은 내가 만드는 거야. 응. 이 복이라는 거 봐봐. 사주팔자. 요즘에는 사주도 만들어. 나를 받아갖고 애들을 놓기 때문에. 근데 정상적인 사주, 팔자, 복도 마찬가지야. 복은 내가 갖고 왔어. 근데 내가 이거를 막 팍팍하게 성격을 부리거나 이렇게 한다면 복이 날라가겠지. 맨날 같이 인상 쓰고 있으면 어떻게 돼? 복 날라가지, 그지?
그쵸.
이게 내가 만드는 거야, 복은.
음,
그래서 요즘에는 간상으로는 판단을 못해. 복을 갖고 왔다? 복이 있는 여자. 그러면 예를 들어서 남이 안 갖고 있는 거, 내가 갖고 있는 것도 복이야. 그지? 그리고 남이 갖고 있는데 내가 없는 거, 그거는 내가 노력을 하면 돼. 그래서 복은 어디에도 치우치지 말고, 복이라는 건 그래. 내가 만들어가는 거야. 복이 있는 여자, 복이 없는 여자, 그거를 잣대를 어떻게 돼? 서로가 합의를 잘 맞추면 복이 있는 거야. 그지? 근데 옛날에 아 그래 저 여자 들어와서 우리 가문이 굉장히 복덩거리가 들어왔다 이런 말이 있을 거야. 사주에 지금 여기서 복 있다 없다라는 가릴 수가 없어. 이 채널에서는 왜 사주를 넣어야 그 사람이 복이 있다 없다 이걸 알지. 간상은 요즘에 얼굴 다 뜯어 고친다 했잖아.
그쵸.
응. 뭐 코가 콧망울이 예를 들어서 돈이 나가는 코다. 뭐 성형수술 하잖아 요즘에. 그래서 요즘에는 못생긴 사람이 없잖아. 다 이쁘잖아. 젠틀하고 남자들도 그렇고 연예인같이 이뻐 다들.
맞아요.
그래서 그거로 갖고는 판단을 못 짓는다는 거야. 그래서 복이 있다 없다, 그거는 사주를 넣어서 봐야지 이 사람이 복이 있다, 복을 갖고 왔다, 없다를 알지.
아, 전체적으로 봤을 때는 이제 너무 좀 많은 변화가 있다 보니까.
그렇지. 옛날에는 그냥 관상만 봐도 성형수술을 안 하.
음,
그러니까 어떻게 보면 옛날 엄마들이 더 미인이야.
음,
요즘에는 다 꼬매고 찍고 하잖아.
그래서 일일이 한 명 한 명씩 좀 풀이를 해야지 정확하게 맞다라는 거네요.
그렇지. 응.
음, 음.
복이 있다 없다. 남편 복이 있다. 근데 남편 복도 내가 만드는 것 같아. 근데 진짜로 못된 사람 아니고는 내가 만드는 것 같아 요즘에는. 남편 복, 그 다음에 또 여자 복, 이것도 내가 만드는 것 같아. 내가 모든 게 내가 내려놓고 나면 다 풀리게 돼 있어. 내가 순한 쪽으로 가면 다 순하게 가게 돼 있고, 순리가 그렇더라고. 그래서 관상적으로는 그거를 뭐 복이 있다 없다, 내한테 맞으면 돼. 그럼 복이 있는 여자야. 나를 잘 받쳐주고, 그리고 신랑 역시도 나한테 잘해주고. 근데 그 복이라는 개념이 돈 많이 벌어다 주고 뭐 재물이 많고 이게 복은 아니야. 또한 신뢰도가 있어야 되잖아. 그래서 그 신뢰도가 쌓여지면 복은 저절로 오게 돼 있어. 부부지간에. 부부지간에 들어가다 보면 가정이 원만하고 안 원만한 게 표시가 나게 돼 있어. 신랑이 아침에 출근했을 때 신랑 기분 나쁘게 해줘 봐봐. 그럼 하루 종일 기분 나쁘잖아. 그래서 첫째에도 뭐 연인 관계도 그래. 둘 사이가 굉장히 매끄럽게 잘 흘러가며 복이 있는 거야. 매일같이 싸우면 복이 없는 거고. 나는 그렇게 생각해.